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국가보훈부가 법에 따라 국가로 환수한 친일파들의 재산이 그 후손에게 다시 매각되지 않도록 심의기구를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친일 귀속재산 가운데 아직 매각되지 않은 팔백사십이 필지에 대한 전수조사 결과 백십팔 필지가 다시 후손에게 매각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집중 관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보훈부는 이들 친일재산이 수의계약으로 매각될 경우 친일재산 매각심의 소위원회를 통해 집중 심의하고 한국자산관리공사를 통해 남은 친일 귀속재산의 관리 상황도 점검할 방침입니다. 팔월 이십육일 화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한미 군 당국이 오늘부터 이십팔일까지 한반도 방어를 위한 연합군사훈련인 을지 자유의 방패 연습을 시작합니다. 을지 자유의 방패 연습은 국가 비상사태에 대비한 정부 차원의 훈련으로 올해는 최근 변화하는 현대전 양상을 분석한 시나리오가 반영될 예정입니다. 한국군 참가 인원은 지난해와 비슷한 만 팔천여 명 규모로 미군도 예년과 유사한 규모가 참여하며 다만 야외 기동훈련 사십여 건 가운데 이십여 건은 폭염 등을 고려해 다음 달로 미뤄질 예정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유재성 경찰청장 직무대행이 허위 폭발물 협박 등 거짓 신고에 엄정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유 직무대행은 오늘 정례 기자간담회에서 연이어 발생하는 폭발물 신고 중 일본 변호사 사칭 사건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피의자를 검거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가라사와 다카히로 등 일본 변호사 명의로 발송된 협박 팩스나 이메일과 관련된 사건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총 마흔일곱 건에 이르는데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대에서 수사 중입니다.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서울시가 식중독 위험이 높은 여름철을 맞아 음식점 위생 상태를 점검한 결과 수십 곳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지난 유월부터 두 달 동안 냉면과 콩국수, 팥빙수 등 여름철 인기 음식을 파는 업소와 달걀을 사용하는 김밥, 토스트 취급업소, 야영장과 행사장 주변 음식점 등 천구백팔십오 곳을 대상으로 점검에 나섰습니다. 시설과 식재료 위생 상태, 소비기한 등 준수 여부, 직원 개인의 위생 등을 중점적으로 살펴본 결과 위반업소 스물두 곳을 적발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이스라엘에서 내각의 가자시티 장악 군사작전 방침에 반대하는 대규모 시위가 열렸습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에 억류된 인질가족 등 피해자를 대표하는 단체들은 전국적인 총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전쟁 발발 이후 이십이 개월간 휴전 촉구 시위의 중심지가 된 텔아비브의 인질광장에도 많은 인파가 몰려 전쟁 종식을 촉구했습니다.
팔월 삼십일 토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정부 등이 제공하는 의료, 교육 등 사회 서비스가 이천이십삼 년 기준 가구당 평균 구백이십사만 원 제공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사회적 현물 이전 소득은 평균 구백이십사만 원으로 전년도보다 영 점 일 퍼센트 늘어 가구 평균 소득의 십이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사회적 현물 이전은 정부 지원 중 현금이 아닌 서비스나 재화 형태의 지원을 말하고 건강보험, 의료급여, 무상급식, 국가장학금, 무상보육 등이 해당됩니다. 팔월 삼십일일 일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내년부터 이른바 테러 관련자가 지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소유하거나 사실상 영향력을 행사하는 법인의 금융거래가 제한됩니다. 정부는 오늘 국무회의를 열고 테러 관련자가 직간접적으로 소유하거나 지배하는 법인의 구체적인 범위를 담은 테러자금 금지법 시행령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금융위는 내년 일월 이십이일부터 테러 관련자가 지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출연하거나 소유하고 있는 법인을 지정금융거래 등 제한 대상자로 지정해 금융거래와 재산권 처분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